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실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일명 뺑소니 도주운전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도주운전죄는 흔히 하는 말로 뺑소니라고들 하는데요. 자동차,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운전하다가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그 운전자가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의 조치가 취해지는데, 구호 조치를 취하지 않고 도주하게 되면은 도주운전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
그러면 변호사님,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저희가 어떻게 행동을 하면 될까요?
네. 일단 교통사고가 났을 때 기본적으로 보험에 가입되어 있거나 그 피해자죠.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을 때는 형사처벌을 전혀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제 예외적으로 그 우리가 저번 시간에 살펴봤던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그 12대 중과실이
네.
발생하게 되면 그때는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때는 보험에 가입돼 있거나 피해자가 처벌을 불원하더라도 처벌을 받아요. 12대 중과실이 있든 없든 일단 기본 교통사고가 났을 때 만약에 아무런 구호조치라고 하는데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이탈했을 때 적용되는 혐의가 바로 오늘 살펴볼 뺑소니, 도주운전죄라고 하거든요.
음, 네.
잠깐만요.
그러면 이 도주운전죄에 관련한 규정이 있을 텐데요. 이걸 먼저 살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자, 일단 도주운전죄라는 이 범죄는 우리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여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조문을 한번 읽어드리면, 자동차, 원동기장치 자전거의 교통으로 인하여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를 범한 사람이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않고 도주한 경우에는 다음 각호와 같이 처벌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하고 도주하거나 도주 후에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피해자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단순히 도주한 것이 아니라 피해자를 사고 장소로부터 옮겨서 유기하고 도주한 경우에는 만약에 사망했을 때, 피해자가 사망했을 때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 상해에 이르렀을 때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 이렇게 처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변호사님, 아까 구호조치라고 하셨는데 이 구호조치가 정확히 어떤 건가요?
네. 네. 자, 일단 구호조치라는 건 정차, 일단 정차를 해야 됩니다.
아하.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일단 즉시 정차를 하셔가지고 피해자에게 가서 피해자가 다치지는 않았는지, 다쳤다면 119 구급대원을 부르거나 경찰에 신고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셔야 되고, 그 다음 나의 성명, 휴대전화번호, 주소 등의 인적사항 이런 것들을 알려줘서 사고를 야기한 가해자가 누구인지를 알리는 조치, 이게 이제 구호조치라고 합니다.
이걸 정차할 때는 혹시 어떤 장소가 있나요? 차를 움직이면 안 되는 또 그런 것들이 제가 알고 있긴 그런데.
그렇죠. 그렇죠. 야, 현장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표현은 하는데, 사고 현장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걸 말합니다.
네. 네.
이제 교통 상황에 따라서는 차가 즉시 정차하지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빙판길이었다.
네. 음.
또는 우천시라서, 또는 이 교통이 혼잡해가지고 거기에 차를 바로 세우게 되면 다른 교통이 원활히 소통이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부득이 그 사고 즉시 정차할 수는 없겠죠.
네.
약간의 유연함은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런 예외적인 사유가 없다면 사고 직후에 현장을 이탈하지 않고 정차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조치들을 취해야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교통사고가 나면은 저흰 다 알고 있지만 그냥 가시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네.
이런 경우는 왜 일어나는지 변호사님 한번 상담하시면서 느끼셨을 것 같은데 설명 한번 해주세요.
현실에서 많이 일어나는 다양한 사례 중에 단순히 내가 겁이 나서 도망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 사실 그 현장에 있어서는 안 되는 다른 사유가 있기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게 이제 음주운전을 했다거나 무면허 운전을 했다거나, 근데 이게 경찰 공무원이나 이제 현장에 다른 사람들이 오게 되면 나의 이 교통사고 말고 다른 잘못이 발각될 그런 가능성이 있을 때 그게 두려워서 피하게 되는 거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도주운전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음주를 해서 무면허인 게 발각이 돼가지고 처벌받는 경우랑 이거를 다 내가 무면허건 뭐건 내가 은폐하고 싶은 게 있어서 도망을 가서 도주하게 되는 그런 법에 적용되는 거랑 어떤 게 더 큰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주운전죄가 더 큰 처벌을 받습니다.
아, 어쨌든 내 죄가 뭐든 도망가면은 더 큰 벌을 받게 되는.
네. 단순히 비교를 하나 드리면, 내가 음주운전을 했다고 쳐보죠. 그 음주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도망하지 않고 현장에서 구조치해가지고 적발이 됐다.
네.
그러면 두 가지 죄명이 적용이 됩니다.
네.
하나는 도로교통법상의 음주운전죄, 하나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처벌 규정이 적용이 돼요.
음, 그쵸.
근데 내가 음주운전 이게 발각되기 싫어가지고 도주했다.
네.
그러면 나중에 적발이 됐을 때 어차피 술은 다 깬 상태일 거니까 음주운전죄로는 처벌을 받지 않겠지만 도주운전죄 하나로 처벌을 받겠죠.
네. 네. 네.
근데 앞에 말씀드렸던 음주운전죄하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죄 이거 합쳐서 처벌받는 거 보다 도주운전죄 하나로 처벌받는 게 더 형벌이 셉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음주운전하고 교특법 위반죄로 처벌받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일단은 저희의 핵심은 도망가시지 마시고 제 자리에서 구호 조치를 최대한 적절하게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걸 이제 전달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네.
변호사님, 지금 말씀해주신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혹시 이제 판결이 난 기존의 것들이 사례들이 있으면 한번 설명해 주세요.
도주운전죄가 성립하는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내가 정차해가지고 이 사람을 이제 119를 불러가지고 병원으로 갔다.
네.
자, 그런데 인적사항을 다른 사람 걸 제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경찰관이 이제 와가지고 사고 낸 본인한테 선생님 그 성함이나 주민번호, 주소, 연락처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거를 제공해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수사기관에서는 혼선이 초래되겠죠.
네.
그럼 이런 경우에는 내 신원을 알릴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한다고 봐서 도주운전죄 이럴 때도 성립할 수 있습니다. 네.
구호 조치를 취했지만 나의 신원을 밝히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도주운전죄가 성립이 되는군요.
네. 그렇죠. 이거를 이제 우리 법률 용어로 사고를 낸 자가 누구인지 확정할 수 없는 상태를 야기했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도주운전죄는 꼭 도로가 아니더라도 주차장 같은 곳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간다면 이 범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과거 사례 중에 그 교회 주차장이에요. 교회 주차장에서 사고가 났는데 그냥 가버린 경우에 그곳이 도로는 아니지만 이 경우에 이 특가법상의 도주운전죄가 성립한다고 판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차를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면 그 장소가 어디인지를 막론하고 일단 정차하고 구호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변호사님 다뤄오시면서 교통사고 굉장히 많이 다루셨잖아요.
네. 예.
이 중에서 최근에 또는 가장 이슈 될 만한 것들이 있으면 그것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의 도주운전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뺑소니가 성립하려면 여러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 그 중에 대표적인 그 성립 요건이라고 하는데요. 한 가지는 이 사고 발생 사실을 인식하고 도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도주의 고의라고 하는데 내가 차를 운전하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또는 상해를 입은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 피해자가 실제로 사망이나 상해를 입었어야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구호조치의 필요성이 있어야 돼요. 정말 경미한 사고여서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안 다쳤다거나 또는 어떤 구호조치를 취할 필요성이 없다고 인정되는 사례에서는 정차하지 않고 그냥 갔다 하더라도 도주운전죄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크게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켜야 특가법상의 도주운전죄가 성립이 되는데, 제가 최근에 했던 사례 중에 이제 혐의를 벗었던 사안입니다.
음. 네.
첫 번째 사례는 운전을 하고 가는데 밤 늦은 심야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운전자는 운전하고 가는데 이 차량의 옆에 어떤 보행자가 스치듯이 이 차량의 팔 부분이 이 차의 그 옆부분 있죠? 문 부분.
문, 네.
본인이 스치듯이 딱 지나간 거죠. 근데 이 가해자라고 할게요. 이 가해자가 운전하는 차량 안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어.
뭐 충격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단순히 스친 거였기 때문에 전혀 모르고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영상을 통해서도 가해자가 이 사람의 그 충격 사실을 알고도 그냥 갔다고 할 만한 어떤 정황이 보이지 않았고, 또 그 당시 심야 시간이었고, 또 그 당시에 가해자가 차량 안에 음악을 틀고 가고 있었기 때문에 들을 수 없는 그런 사정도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CCTV 상으로 이 차량의 넘버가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전화가 와서 피해자 주장으로는 내가 이 차에 치였는데 이 사람이 구호조치 취하지 않고 도망갔다.
아. 음.
이렇게 신고를 하는 바람에 이제 이 가해자가 특가법 도주운전죄로 입건이 됐는데, 그 사안에서 제가 변론을 해서 아까 그런 상황들이 있었죠. 도주, 그러니까 차량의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 피해자가 어떤 사상의 결과를 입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도 도주한 것이 아니라 그런 사고 발생 사실을 전혀 인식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밝혀서 무혐의를 받은 사례가 있었고요. 다음 두 번째 사례는 교통사고가 발생은 하긴 했지만 피해자가 우리가 형법상의 그 상해라고 평가할 만한 정도의 그 상처, 상해를 입지 않았던 사안이에요.
그러면 그게 뭐 2주?
그렇죠. 여러분, 진단 2주. 이게 정말 우리 형사사건에서 항상 상해가 결부가 되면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
네.
진단 2주.
음.
이게 실제로 이 피해자가 입은 상해라고 볼 수 있느냐. 이게 형법상에 우리가 상해라고 평가할 만한 정도의 어떤 건강 침해냐에 대한 첨예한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 보통은 사고가 나면 입원하고 보죠, 그렇죠?
음. 음. 그쵸. 네.
네, 내가 다치든 안 다쳤든 <laughs> 목 잡고 허리 잡고 병원 입원하고 보잖아요.
아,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경미한 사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경미한 사고에서도 일단 진단 2주는 병원에서 의사가 발급을 해주죠.
음.
이거를 임상적인 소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상적 소견이라는 것은 환자가 호소하는 통증에 기초해서 의사가 듣고, 일단 환자가 통증 호소하는 거에 기초해서 진단을 내리는 건데, 보통 2주 진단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진단서 발급됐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 형법상의 상해라고 평가하진 않아요.
아, 그렇군요.
전체적인 그 사고의 발생 경위, 현장 당시의 상황, 피해자가 호소하는 통증의 정도라든지 아니면 의사가 말하는 그 당시 이상 소견의 유무, 치료의 유무, 이런 것들을 평가해가지고 이거를 상해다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수사 과정에서 이제 피해자가 그런 진단서도 떼고 내가 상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안에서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다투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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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까 그 사건에서 두 번째 사례에서 이 사건도 경미한 사고였어요. 근데 물론 이 가해자가 그냥 도주해버린 거는 맞아요. 그건 잘못했죠.
음. 음.
근데 특가법상의 뺑소니 도주운전죄가 인정이 되려면 아까 제가 상해를 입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음. 네.
근데 경미한 사고여서 진단서는 발급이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상해를 입지 않았던 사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잘 밝혀내가지고 그 피해자에 대한 사상의 결과 발생이라는 요건을 탈락시켜서 무혐의를 받았던 사례가 있었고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게 있는데, 교통사고가 났거나 도주운전죄 특가법에 지금 혐의를 입고 있는 상태라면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어야 되나요?
네. 일단 교통사고가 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통사고라고 해서 무조건 처벌받는 건 아니니까 이 상황을 잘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시거나 피해자가 처벌을 불원하는 경우에는 일단 교통사고라 하더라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12대 중과실에 해당이 된다. 또는 내가 현장에서 구호조치를 취하지 않아가지고 현재 도주운전죄 혐의를 받고 있다. 이러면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오늘 다뤘던 내용, 그 특가법상의 도주운전죄와 관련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범죄가 성립하기 위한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통해서 예, 상황을 잘 파악을 하시고 도주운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점을 밝혀가지고 혐의를 벗을 수 있게끔 대처를 하셔야 되겠죠.
오늘의 포인트는 교통사고가 나도 무조건 처벌을 받는 건 아니다 였습니다.
네.
네, 교통사고가 났거나 12대 중과실에 해당하거나 도주죄에 지금 혐의를 입고 계시더라도 저희가 변호사님의 조력을 받는다면 충분히 그 혐의를 벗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일이 있으시다면 박병건 변호사님 찾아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